지금부터 Zoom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의 주최자는 줌에 가입하셔야 합니다. 생년월일을 입력하시고 동의함에 체크도 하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 이메일 주소, 이름, 성 순서대로 입력합니다. 회원가입을 하셨으면 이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시 입력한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이제 Zoom 어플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콘 순서대로 첫 번째 회의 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의 참가자를 초대하고 싶으면 오른쪽에 참가자 버튼을 누르고 초대 링크 복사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원하는 카톡방에 가서 카톡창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혹시 회의 참가자 중에 노트북이나 탭을 이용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들에게는 회의 아이디와 암호를 알려드리면 됩니다. 혹시 Zoom 방식이 회의가 아닌 강의 방식이라면 모두 음소거를 설정하셔도 됩니다. 회의창 오른쪽 하단에 점 세 개를 누르시고 채팅을 클릭하시면 회의 중에도 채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회의창 왼쪽 아래에 음소거를 클릭하시면 음소거가 되고 비디오 중지를 클릭하시면 비디오가 꺼집니다. 원래 상태로 돌리시고 싶으면 다시 클릭하시면 됩니다. 모든 회의가 마쳐지면 오른쪽 상단 종료를 누르시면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Zoom 어플을 예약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는 Zoom 화면에서 예약 버튼을 누르시면 날짜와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시간도 뜨게 되는데 Zoom 무료로 사용하는 어플은 세 명 이상 사십 분 이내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회의가 사십 분만으로 부족하다고 예상하시면 미리 한번 예약을 하시거나 아니면 마치고 나서 다시 회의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약이 완료되면 보시는 화면처럼 시작하는 날짜와 시간이 뜨게 되고 회의 아이디와 비번도 나타납니다. 그렇게 회의를 예약하고 나면 개인 회의 아이디와 비번이 뜨는데 오른쪽 상단에 꼭 저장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예약된 회의를 알림을 설정하고 싶으시면 보시는 화면처럼 설정하시면 됩니다. 회의 예약이 완료되면 보시는 화면처럼 초대 보내기를 누르고 클립보드에 복사를 누른 다음에 원하는 카톡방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음소거와 비디오 중지 설정은 앞에서 하신 것처럼 똑같이 클릭하셔서 지정하시면 됩니다. 카톡방을 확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데 그럴 때마다 회의 주최자분이 수락을 허락해 주셔야 들어올 수 있습니다. 회의가 마쳐지면 위에 오른쪽 버튼 종료 버튼을 누르시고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를 누르시면 됩니다.